웨이브케어는 의자나 소파 위에서 사용을 권장합니다. 제품에 착석 후 헤드 부위에 최대한 밀착해주세요. 허리는 반듯하게 세워야 올바른 자세가 완성됩니다. 웨이브케어의 전원 버튼은 조작부 상단에 위치해 있습니다. 로딩이 끝나면 운동 모드 선택 화면이 나옵니다. 화면에서 원하는 운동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웨이브케어 V10 남녀 공용 제품으로 성별 선택 화면이 먼저 나옵니다. 화면에서 성별을 선택하면 성별에 맞는 운동 모드 화면이 나옵니다. 운동 모드를 선택하면 운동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그래프, 타이머, 진동 세기, 모터 on off 조작 화면이 나옵니다. 타이머는 기본 세팅이 10분으로 맞춰져 있으며 10분이 지나면 자동으로 오프됩니다. 진동의 세기는 운동 강도에 따라 1단계, 2단계, 3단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웨이브케어는 총 3개의 모터가 내장되어 있으며 각 모터는 화면 터치를 통해 on off할 수 있습니다. 운동 모드 조작 화면에서 하단부에 홈 버튼을 터치하면 초기 화면으로 돌아가게 됩니다. 중앙, 시계 버튼을 터치하면 5분 단위로 운동 시간을 늘리거나 줄일 수 있습니다. 운동 시간은 최대 30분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. 돌아가기 버튼을 누르면 이전 화면으로 돌아가게 되며 다른 운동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웨이브케어의 버튼음은 기본값이 ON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. 필요에 따라 버튼음을 on off할 수 있습니다. 홈화면에서 하단의 스피커 버튼을 터치하면 버튼음 on off가 가능합니다. 홈화면 하단의 톱니바퀴 버튼을 통해 시스템의 환경 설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화면 밝기 조절과 한국어, 영어, 중국어, 일본어 등 4개 언어 설정이 가능합니다.